여러분 혹시 우유가 건강에 치명적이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막연히 몸에 좋을 거라는 착각 때문에 함부로 드셨다간 오히려 각종 질병을 일으키게 되는데요. 저희 아버지는 대충 칼슘이 많아 건강에 좋겠거니 싶은 생각에 아침마다 드시는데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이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유를 먹었을 때 독이 되는 경우와 언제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딱 깔끔하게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우유의 효능을 짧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단순히 뼈를 튼튼하게 해준다고만 알고 계시는데 사실 훨씬 더 많은 효능이 있습니다. 우유에는 칼슘뿐만 아니라 비타민, 무기질, 단백질 등 풍부한 영양소가 들어있어 과일과 갈아 먹기도 하며 식사 대용으로도 자주 먹는데요. 특히나 저희 아버지처럼 연세가 있으신 분들에게는 뼈에 구멍이 뚫리는 골다공증을 예방해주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몸에 좋은 우유도 무슨 음식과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오히려 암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절대 같이 먹으면 안 되는 음식들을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유와 최악의 궁합인 첫 번째 음식은 고구마입니다. 저희 어머니는 고구마를 드실 때 목이 막힌다며 항상 우유를 함께 드시는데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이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막연히 고구마의 풍부한 식이섬유와 우유의 풍부한 칼슘과 단백질만을 생각해 영양만점이라고 생각하시는데 큰 착각입니다. 고구마에는 섬유질이 풍부한 만큼 소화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간혹 어떤 분들은 생목이 오르는 증상을 느끼는데요. 여기서 생목이란 먹은 지 얼마 안 된 음식이 다시 입으로 올라오는 느낌이나 위액을 말합니다. 쉽게 말해 고구마를 드셨을 때 뭔가 속이 더부룩하고 소화가 안 되거나 목구멍에 꾸덕한 고구마가 낀 느낌을 말하는데요. 이때 우유와 같이 드신다면 포화지방산이 식도 주변 근육을 이완시켜 위산 역류를 더 심하게 유발하게 됩니다. 따라서 저희 아버지처럼 평소 위가 약하신 분들이나 역류성 식도염이 있거나 위산 역류가 있으신 분들은 우유와 함께 고구마를 드시는 것은 피하시기 바랍니다. 우유와 최악의 궁합인 두 번째 음식은 설탕입니다. 우유에 직접 설탕을 넣어서 않지만 설탕이 듬뿍 들어간 빵과 같은 디저트를 같이 먹거나 설탕이 들어간 커피에 우유를 추가하는 카페라떼를 먹는 경우 많으시죠. 흔히 빵을 먹을 때 우유를 함께 드시면 달달한 맛과 함께 소화가 잘 되는 느낌을 받아보신 적 있으실 텐데 사실은 절대 피해야 할 궁합인데요. 단순히 살이 찌는 것이 문제라고만 생각하신다면 오산입니다. 우리 몸은 항상 약 알칼리성을 유지하는데 설탕이 몸속에 들어오면 혈액이 산성으로 변하게 됩니다. 이때 이를 중화시키기 위해 몸속 칼슘이 알칼리 성분을 내뿜게 되는데 여기서 문제는 우유와 설탕을 동시에 먹는다면 우유에 풍부한 칼슘이 체내에 흡수되지 않고 대부분 몸 밖으로 배출되게 됩니다. 이외에도 우유에는 칼슘뿐만 아니라 신진대사를 활성화하는 비타민 B가 풍부한데 설탕과 함께 드신다면 비타민 B의 흡수를 방해하며 우유의 영양소를 해친다고 합니다. 따라서 저희 어머니처럼 설탕이 가득한 빵을 드실 때 항상 우유나 우유가 들어간 커피와 함께 드시는 분이 계시다면 반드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우유와 최악의 궁합인 세 번째 음식은 레몬입니다. 레몬과 우유를 직접 같이 먹는 경우는 없지만 레몬을 곁들인 샐러드와 함께 드실 때나 레몬뿐만 아니라 귤이나 오렌지, 자몽 등 산성이 강한 과일들과 함께 먹는 경우를 알려드리니 끝까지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레몬에 함유된 강한 산 성분이 우유의 단백질 속 카제인이라는 성분과 만나게 된다면 서로 엉기고 굳어져 속을 더부룩하게 만드는데요. 혹시 우유를 마셨을 때 속이 더부룩하고 소화가 안 되셨던 적 있으신가요? 기본적으로 우유에 함유된 카제인 성분은 위산과 만나면 응고되어 소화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다른 음료들과 다르게 속이 편하지 않은데요. 이때 레몬처럼 산 성분이 있는 과일을 드시면 카제인 응고작용이 강해져 속이 더부룩한 증상이 더욱 심해진다고 합니다. 포도나 딸기, 석류, 자두 등 신맛이 나는 과일들은 모두 주의가 필요하니 저희 어머니처럼 간혹 과일과 우유를 함께 드시는 분이 계시다면 꼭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우유와 최악의 궁합인 네 번째 음식은 마입니다. 많은 생소하신 분들이 계실 텐데 위염이나 위궤양 등 위 건강에 탁월한 음식인데요. 저희 아버지는 십 년째 만성 위염을 앓고 계셔 위 건강에 좋은 마를 항상 우유에 갈아 드시는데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이었습니다. 마에 함유된 수산염이라는 성분은 우유의 칼슘과 만나면 수산칼슘으로 변하게 되는데 몸 밖으로 배출되지 않고 체내에 그대로 쌓이게 됩니다. 이렇게 몸에 쌓인 수산칼슘은 관절염과 근육통을 일으킬 뿐만 아니라 신장의 결석으로 쌓여 신장 기능을 저하시키고 요로 결석을 일으켜 소변을 보는 과정에서 극심한 통증을 일으킵니다. 따라서 많은 우유와 함께 갈아 마시는 것을 피하는 게 좋고 마뿐만 아니라 시금치나 채소에도 수산염이 많기 때문에 꼭 주의하셔서 드시길 바랍니다. 단순히 위 건강을 위한 음식을 만들었다가 다른 질병을 얻을 수 있으니 꼭 가족분들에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우유와 최악의 궁합인 다섯 번째 음식은 약입니다. 우유와 약을 함께 드시는 분은 적겠지만 우유가 들어간 식사를 하고 곧바로 약을 먹는 경우도 문제가 되는데요. 모든 약은 개발하는 과정에서 물을 사용했기 때문에 물을 제외한 다른 음료들과 같이 먹게 되면 온전한 효과를 얻지 못하고 부작용을 일으키는데요.
특히나 항생제의 경우 우유 속 칼슘이나 철분이 약이 체내 흡수되는 것을 방해하여 약효를 떨어뜨리게 됩니다. 저희 할머니는 우유가 뼈에 좋다고 하니 간혹 골다공증약과 함께 드시기도 하는데 이 역시 오히려 약의 흡수를 방해하기 때문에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이었습니다. 따라서 약은 반드시 물과 함께 드시고 우유를 드시고자 한다면 최소한 약 복용 후 한두 시간이 지난 뒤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저희 어머니는 아침에 밥 대신 빵과 우유로 식사를 대체하시는데 만약 약을 드셔야 할 경우엔 꼭 알려드려야겠습니다. 그렇다면 우유를 건강하고 효과적으로 드시려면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깔끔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유와 최고의 궁합인 첫 번째 음식은 호두입니다. 호두는 막연히 견과류라 대충 몸에 좋겠거니 싶으시겠지만 사실 훨씬 더 많은 효능이 있습니다. 호두는 대장암을 예방하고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낮추며 특히 우울증을 개선하는 효과가 뛰어난데요. 미국 유타대 식품영양학과 연구팀에서 삼만 명을 대상으로 호두와 우울증과의 관계를 조사한 결과 호두를 섭취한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우울증 발병률이 삼십 퍼센트 낮아졌다고 합니다. 호두의 풍부한 마그네슘은 스트레스와 우울증을 줄여주고 우유의 풍부한 트립토판 성분이 행복 호르몬이라고 불리는 세로토닌을 활성화시켜 정서적 안정과 행복감을 느끼도록 만들어주기 때문에 둘을 함께 먹는다면 시너지 효과를 내게 됩니다. 드시는 방법은 우유 한 컵에 호두와 아몬드, 꿀까지 첨가하여 따뜻하게 데워 드시면 됩니다. 우울증과 불면증 개선에도 효과적이라고 하니 가족 중 기분이 적적한 아내나 남편분이 계시다면 한 번쯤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우유와 최고의 궁합인 두 번째 음식은 마늘입니다. 언뜻 보기엔 전혀 어울리지 않는 조합이어서 거부감이 드실 수 있지만 이미 티비 건강 프로그램에도 자주 나왔고 효능을 이미 아시는 분들은 즐겨 드시니 꼭 끝까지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마늘에는 매운맛을 내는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풍부해 면역력을 높여주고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노화를 억제하고 신경 안정과 혈관 건강에 탁월한 효능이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몸에 좋아도 저희 아버지는 마늘 특유의 알싸한 냄새가 강하다고 즐겨 드시지 않는데요. 바로 이때 우유와 함께 섭취한다면 우유 속 단백질이 마늘 특유의 냄새를 덮어주고 소화 흡수율을 높여주기 때문에 최고의 궁합입니다. 드시는 방법은 껍질 벗긴 마늘을 기름 없이 프라이팬에 오 분 정도 굽거나 채반에 담아 십 분 정도 찐 후에 우유와 함께 갈아 드시면 됩니다.
마늘에 열이 가해지면 암세포를 억제하는 알리시스테인이라는 성분이 만들어져 항암 효과가 증가하여 생마늘보다 훨씬 더 큰 효능을 얻을 수 있습니다. 처음엔 생소하니 거부감이 들 수 있지만 한번 드셔보신다면 의외로 맛도 좋고 면역력 향상과 암 예방 효과도 탁월하다고 하니 아침마다 한 잔씩 드시길 추천드립니다. 혹시 가족 중에 저희 아버지처럼 아침 일찍 출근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피로 회복에도 큰 도움이 된다고 하니 몰래 한번 만들어 주시길 바랍니다. 우유와 최고의 궁합인 세 번째 음식은 옥수수입니다. 옥수수와 우유의 조합도 생소하신 분들이 계실 텐데 옥수수알을 넣어 드시는 게 아니라 가루로 우유에 타서 드시는 방법입니다. 옥수수에는 루테인, 안토시아닌, 제아잔틴 등 다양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는데 그 중에서도 특히 토코페롤이라는 비타민 이가 풍부해 피부 노화를 방지하는 효과가 탁월합니다. 하지만 옥수수에는 단백질이 부족하고 트립토판이라는 필수 아미노산과 비타민 비의 함량이 부족한데요. 이때 옥수수의 부족한 영양소를 우유가 보완해줍니다. 우유에는 필수 아미노산이 무려 여덟 가지나 들어있고 비타민과 단백질이 풍부해 두 음식을 함께 먹는다면 최고의 궁합이 됩니다. 전문가에 의하면 옥수수를 굽거나 삶아 먹을 때는 소화율이 이십 퍼센트 미만이지만 가루를 내서 드신다면 소화율이 팔십 퍼센트까지 올라간다고 하는데요. 따라서 우유에 옥수수 가루를 타서 마신다면 필수 영양소들을 한 번에 챙겨 드실 수 있습니다. 저희 어머니처럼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은 아침이나 저녁에 식사 대신 옥수수 가루 우유를 드신다면 필수 영양소도 챙기고 칼로리도 적으니 부담이 적을 것 같습니다. 우유와 최고의 궁합인 네 번째 음식은 강황입니다. 강황은 자주 드셔보시지 않아 생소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 효능을 들어보시고 오늘 당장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강황에는 노란빛을 내는 커큐민 성분이 풍부한데 항염, 항산화 효과에 탁월하다고 합니다. 미국 유타대학 연구팀은 염증 유발 지수가 가장 낮고 항염 효과가 가장 뛰어난 식품이 강황이라고 밝혀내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강황은 물에 잘 녹지 않기 때문에 강황만 단독으로 먹으면 체내 흡수율이 일 퍼센트도 안 되게 떨어진다고 합니다. 따라서 지방이 적당히 함유된 우유와 함께 드신다면 체내 흡수율도 높아지고 강황 특유의 매운맛을 덮어주기 때문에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간단한 레시피는 우유 한 컵에 강황 일 티스푼을 섞어 드셔도 좋고 꿀을 한 스푼 넣어 마신다면 더욱 좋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셔서 건강에 유익한 정보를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주위에 건강이 필요한 가족분들에게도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거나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건강책임자였습니다.